안녕하세요, 안동권씨입니다. 제가 다이어트하는 거 다들 아시죠? 영상으로 박제도 했었는데 생각보다 조회수가 안 나와서 구독자분들께서 제 다이어트는 별로 관심이 없는 줄 알았어요. 근데 생각보다 인스타 디엠으로 질문을 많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따로 영상을 만들어보면 좋겠다 싶어서 큐 앤 에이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서 첫 번째 질문, 어디 어디 하셨나요? 저는 복부 무한람스와 러브핸들을 했습니다. 총 두 부위 했어요. 두 번째 질문, 스스로 뺄 생각은 안 하셨나요? 저는 스무 살 초 몸무게가 지금까지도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저 헬스도 다녀봤고 다이어트 식단도 해봤지만 잘 안 빠지더라고요. 예, 보셨다시피 헬스장 출석률이 안 좋잖아요. 학교였으면 유급인데 살을 어떻게 빼겠습니까? 의학의 힘이라도 빌려야죠. 자, 세 번째 질문, 안 아팠나요? 우선 전혀 안 아팠습니다. 근데 제가 애초에 통증에 둔한 편이에요. 털을 뽑을 때도 고통이 없거든요. 테이프로 뽑아도 큰 고통이 없어요. 그래도 굳이 따지자면 살짝 꼬집는 정도? 자, 네 번째 질문, 진짜 솔직히 효과 있나요 없나요? 지금 뱃살 없잖아요. 아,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 배가 없죠? 지금 입은 바지가 람스하기 전에 샀던 바지인데 원래 바지끈을 할 필요가 없었거든요. 지금은 꽉 끈을 해도 바지가 내려가요. 손가락 두 마디, 주먹, 양손 주먹 다 들어가요. 순이? 순이도 들어갈걸요? 자, 다섯 번째 질문, 몸무게 얼마나 빠졌어요? 아, 저는 팔십칠 점 육 킬로그램 했는데 지금은 칠십팔 킬로그램 정도 됩니다. 제가 팩트체크 해보겠습니다. 제가 체중계로 지금 재볼 건데 러그 위에서 재는 거니까 삼 킬로그램 정도 감안하고 보시면 됩니다. 짜잔, 진짜죠? 자, 마지막 질문, 제일 달라졌다고 느끼는 순간은? 우선 지인들 만났을 때 반응이 다릅니다. 원래는 국밥 좋아하게 생겼다, 익명이 보고 니랑 체형 똑같다, 익명이가 얘인데 얘랑 똑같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은 얘라고 보시면 됩니다. 얼굴도 이렇게 생기긴 했습니다. 자, 이렇게 제일 많이 물어보셨던 대표 질문들을 다 해봤습니다. 이 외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제가 한동안은 오픈 채팅을 열어두려고 해요. 거기서 궁금하신 점은 편하게 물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반대 요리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지금까지 안동권씨였습니다.